밖에서 대기하는 차들이 8대가 있습니다. 네, 꺼겠습니다. 아, 이제 도착해서 다시 찍어보는데 지금 6시 57분이네요. 여기 시계 다 보이시죠? 자, 들어가서 자, 미션 온도가 55도. 미션 온도 변화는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. 왜냐면 그렇게 큰 무리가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. 이게 지금 엔진 내 온도가 90도 가리키네요. 네, 워밍업 상태에서 지금 거리는 제 차고지에서 51km 나오네요. 51km. 그럼 군산권 전주하고 왕복하면 100km가 나온다는 얘기예요. 100km가. 그리고 운행 거리상으로 봤을 때는 뭐 솔차이 되네요. 50분은 못 잡아도 그 정도 되네요. 거리가 꽤 멉니다. 아침에 출근 거리가 꽤 멀어요. 아, 오늘은 이제 이걸 잠깐만요. 이렇게 지금 차들이 꽉 밀려 있어요. 아, 정말 두 줄씩 서 있고, 와, 난리네 난리. 시장통 됐습니다. 시장통. 여기 하차하고 저기 하이호, 군산 하이호 들어가야 되거든요. 하이호 공장에 들어가야 되는데 거기도 순번입니다. 순번이고, 한 작업 시작은 한 8시 한 반, 8시부터 시작할 건데 오늘 그 수출 대수가 많은가 봐요. 많으면 작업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. 그리고 거기 들어갈 때 절차는 간단해요. 뭐 들어가서 개근대 올리고 그 컨테이너 실을 챙겨서 그 개근대 우측에 보면은, 그리고 운전 조수석 쪽으로 보면은 사무실 있어요. 그 큰 문 딱 들어가자마자 좌측에 보면은 바로 문이 있거든요. 거기 가서 실 넘버를 주고 거기 또 그 뭐 적는 거 있어요. 뭐 단순하죠. 맨날 차량 번호, 뭐 전화번호, 이름 뭐 이렇게 적는 게 있는데 소속 적고 그거 적고 다시 개근대 올려서 개근대 정면을 쭉 쳐다보면 저기 도크가 있어요. 도크. 도크란 게 컨테이너 짐 실는 곳이죠. 보통 도크라고 하더라고요. 다른 용어로는 모르겠어요. 도크. 예, 아무튼 도크라고 합니다. 그것다 이제 대주고 후진호 문 따 뒤에 컨테이너 문 열고 후진호 대주고 나와서 다시 개근하고 그 실 접수했던 데 거기 가서 다시 받아서 실 받아서 실 채우고 그 어떤 용지 두 개 줄 거예요. 개근 용지하고 뭐 그 상차 확인서 같은 거. 큰 A4 용지 상차 확인서는 나오는 입구 쪽에 그 경비 아저씨 드리면 됩니다. 지금 사무실 여기 왔습니다. 저기. 예. 열심히 일하는 동생입니다. 이 동생이 제 앞순번이고만요. 앞순번이 아니라 지금 어떻게 돼 있는지도 모르겠어요. 아무튼 일 정리 좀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지금 섞여 있구나. 메탈, 뭐야, 군장, 뭐 막 섞여 있네 지금.
예, 메탈 뭐 다 섞여 있은 게요. 그냥 지금 메탈 내린 게 메탈 빨리 들어가세요 그냥. 예, 개판이 개판.
오케이, 감사.
아우, 개판.
아니 경식이도 너 세약거라 했지. 지금 이 앞에가
예, 저는 동주형하고 동구형 내리는 거 보고 진행해야겠어요, 형님.
차들이 지금 다 사무실 차입니다. 지금 쭈루룩 사무실 차고, 제가 얼떨결에 왔는데 제가 한참 뒷순번이거든요. 지금 같이 내려야 될 상황이라 가지고 이럴 때는 같이 가도 됩니다.
씨, 어디다 내리는 거야, 이거?
이제 이렇게
동구 씨는 메탈 아니에요? 저 세아 거예요, 세아 거.
제 같은 동갑내기 거시기인데, 아유, 아무튼 웃겨요. 아무튼 웃겨요. 아니, 제 장비하시는 형님이 꼭 나만 가면 잘라버립니다. 다 내려주다가 꼭 자르더라고요. 네, 한번 지금 오늘 보겠습니다. 옛날에 같은 사무실 마당에 같이 있었던 형님인데 <laughs> 나만 가면 자르더라고. <laughs> 여기 조금 전에 그 세 방에 내리고 다시 이동합니다. 하이호 가는 겁니다. 하이호. 하이호 가는 길이 제 사무실, 제가 일한 사무실 큰 길에서 사무실 쪽으로 꺾지 말고 한 200m 가면 우측에 있습니다. 자, 이 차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 형님, 좌측으로 다 저쪽으로 넘어가야 되니까.
아, 반대쪽에서 해야 한다고?
아침 일찍 가서 대기할 때는 반대편으로 가야 이 뭐라 해야 돼, 위험한 것도 없고, 그래서 건너편으로 갈 겁니다. 와, 냅다 세레 받고 가는데, 저기 앞에 신호가 뚫려가지고 밟고 가네.
제 앞에 공장 세대 내리고는 저 내리니까 그 뒤로 그냥 붙어주세요, 일단.
멀리서 하차하려고 무전소리가 들리네. 신호 걸렸습니다.
내 길로 와가지고 한 5초 뒤졌네.
자, 그 공장 안에 지금 몇 대가 들어가 있어서 제가 못 들어갑니다. 못 들어가면은 건너편으로 세워야 돼요. 건너편으로 차를 세워야 이따가 시간이 되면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지금 공장 안에는 여러 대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낚시 가는 사람 있습니다. 개 부럽습니다. 와메 뒤에도 가나.
자, 여기 공장 건너편으로 왔거든요. 저기 하이호 경금속이라고 써 있어요. 이게 옛날에는 한남금속이었거든. 한남금속. 근데 지금 저 안에 저희 사물차가 안에 있고 지금 여러 대가 있어요. 저 안에가 다 주차 공간이 없으면 이 건너편으로 와야 돼요. 일단 한 8시 한 반 넘어 한 9시나 8시 반 정도는 저쪽 반대편 차선으로 가도 되거든요. 교통량이 없으니까 그래 위험하진 않은데 지금은 위험하니까 반대편 와 있어요. 지금 여기가 하이호 경금속. 들어가서 순번 타고 개근하고
진짜 개판 5분 전이구만.
아, 지방방송이 들어오네요. 막. 지금 저쪽에 하차가 안 돼가지고 지금 짜증나는가 봐요. 아무튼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개근하고 그 실을 가지고 저기 개근대 옆에 보면은 사무실 있어요. 저기 보이잖아요. 그 사무실로 들어가자마자 바로 좌측에 보면은 또 조그마한 문이 하나 있어요. 철문 같은 게 있는데 거기 가서 실을 그 어떤 여자분한테 주고 이렇게 그 옆에 보면 또 용지 작성하는 게 있어요. 매번 작성하는 게 그러잖아요. 뭐 차량 번호, 이름, 소속 뭐 그런 식으로 적지요. 그리고 차량에 탑승해서 이제 그 실번호 주고 차량에 탑승하면은 정면으로 쭉 보면은 차량에 탑승 정면을 보면은 그 도크가 있습니다. 도크. 이렇게 저희들이 컨테이너 같은 짐 실는 데를 도크라고 하는데 그 도크에 세 군데가 있어요. 하나, 둘, 세 대가 차를 이제 넣을 수가 있는데 거기 현장 상황에 따라서 두 대냐 한 대냐 그렇게 차량을 넣으라고 하니까 거기 맞춰갖고 도크 대고 짐 싣고 나오면 되는데 짐 싣기 전에 또 이게 A4 용지로 작성하는 게 있거든요. 그 작성해서 지게차한테 사인 받고 나와야 됩니다. 여기도 복잡하진 않은데 한두 번 오면은 금방 알 수 있는 곳이에요. 예, 자주 옵니다. 그나마 지금 군산권에서는 수출 물량이 그래도 나오는가 여기를 자주 오는 편이에요. 야, 도크입니다, 도크. <laughs> 가운데 지금 제 달인 친구.